존재의 본질과 진정한 관계 형성을 바라는 그런 시 꽃 시작할게. 꽃은 우리 존재의 본질 이런 거 굉장히 추상적인 거잖아, 그지? 추상적인 것을 꽃으로 표현했어. 그래서 추상적인 거, 추상적인 의미를 꽃으로 표현. 추상적 의미가 뭘까? 존재의 본질이야. 존재의 본질, 진정한 관계 맺음 이런 것을 꽃으로 표현한 시야. 1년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내는 나, 화자지, 그지? 인식의 주체야. 알고자 하는 사람, 인식의 주체고, 그는 내가 알고자 하는 대상, 인식의 대상이야. 인식의 대상이고, 이름을 불러준다. 이름을 불러준다. 이걸 갖다가 한자로 하면 명명이지, 그지? 명명행위를 하는 거야. 이름을 불러주는 명명 행위를 하면, 그러면 전에, 자, 불러주기 전, 명명행위를 하기 전이지, 그지? 전이니까 대상을 인식하기 전, 내가 너를 잘 알기 전, 이렇게 인식하기 전인 거야. 인식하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몸짓, 우리 세모하자. 어떤 존재? 그냥 너하고 나는 피상적인 관계, 무의미한 그런 존재에 지나지 않았다. 너는 나에게 크게 의미 없는 그런 존재였다는 거야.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자, 이름을 불러주었대. 그러면 이제 어떤 게 되었을까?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인식하기 전이니까 이름을 불러주었다. 존재를 인식했네, 그지? 존재를 인식하고 의미를 부여한 거야. 의미를 부여하는 행위를 한 거야. 그러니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그러면 그와 나는 어디 의미 있는 관계가 된 거야. 상호 주체적인 관계가 된 거야. 상호 주체적인 관계가 되었고 꽃이 되었다. 어떤 존재? 의미 있는 존재.
자, 자연물인 지금 꽃으로 관념적인 내용을, 관념적 내용을 드러내고 있지, 그지? 드러냄. 맨 앞에서도 얘기했듯이 구체적인 것으로 상징적인 것을 드러내고 있다. 보통 어떻게 우리 상징적인 것을 갖고 구체적으로 드러내지, 그지? 근데 구체적인 것 갖고 상징적인 것을 드러내고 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준 것처럼 나의 이 빛깔과 향기에 알맞은 이 빛깔과 향기는 나의 존재 본질이야. 존재의 본질에 알맞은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 자, 나의 존재를 누군가가 나의 존재를 인식해 주기를 바라고 있어. 인식해 주기를 지금 바라고 있다. 그러면 그에게로 가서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다, 싶다, 네모, 싶다. 자, 그에게 의미 있는, 그에게 의미 있는 존재가 되고 싶다는 거고, 자, 이 싶다는 뭐 소망 적어주고, 그리고 보면 여기도 싶다, 뭐뭐 싶다가 반복되면서 운율을 형성한다. 우리들은 모두, 자, 우리 앞에서는 나였거든. 내가 그를 인식하길 원해. 근데 이제 우리가 확대되는 거야. 나에서 지금 우리로, 나에서 우리로 인식의 주체가 확대되고 있고, 이런 거 뭐야? 점점 점점 커지는 표현법, 점층법이지, 그지? 점층법. 무엇이 되고 싶다. 되고 싶은 거니까 요거 뭐하고 같겠니? 뭐가 되고 싶다? 앞에 꽃이 되고 싶다 했지? 그지? 그러면 꽃하고 마찬가지로 의미 있는 존재네. 의미 있는 존재가 되고 싶다.
너는 나에게, 나는 너에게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눈짓이 되고 싶다. 눈짓이 이것도 되고 싶다 그랬지. 그러면 앞에 꽃하고 꽃과 무엇과 같은 뭐 의미 있는 존재. 존재고, 자, 잊혀지지, 잊히지지, 그지? 잊히지, 잊히지. 발음 표현이야. 이게 발음 표현이야. 잊히지 않는 하나의 눈짓이 되고 싶다. 의미 있는 존재가 되고 싶다는 거야. 존재 본질에 대한 탐구를 하는 시. 자, 뒤에 정리해 볼게. 자유시고 서정시고 본질, 관념적인 거지. 관념적, 추상적 비슷한 말이야. 그리고 주지적인 시. 주지적인 것은 자, 이성, 지성, 이거 합리성 따위를 중요하게 여기는 거. 감각적인 것보다는 시각, 청각 이런 감각적보다는 이런 거 이성을 중시하는 거야. 감각보다는 이성 중시야. 그게 주지적인 시고, 그리고 상징적이지. 상징적인 시고, 제재는 꽃이지. 자, 주제는 존재 본질 구현과 진정한 관계 형성에 대한 소망. 자, 뭐뭐 되고 싶다, 뭐뭐 싶다. 이거 어떤 어조? 간절한 어조를 사용하여 뭘 소망을 드러내고 있다. 그리고 인식론, 알고 싶은 거야. 인식론. 그리고 존재론. 이 철학적 사조가 작품의 기반을 이룬다. 그래서 주지적이라는 거야. 그래서 이래서 주지적이라는 거야. 그리고 구체적인 대상을 통해, 구체적인 대상 어떤 거? 꽃. 그치? 꽃을 통해서 구체적인 것으로 뭐? 추상적, 관념적인 것을 의미를 전달하고, 그 다음 인식의 주체가 어디에서? 나에서 우리로 점층적으로 확대되고 있지. 점층적으로 확대하고 존재에 대한 의미를 심화시키고 있다. 자, 1년에는 사물을 인식하기 전이지.
무의미한 존재 뭘로 표현되어 있어? 몸짓으로 표현되어 있지. 그 다음에 자, 이연에는 이름을 불러. 이름을 부르는 걸 한자로 뭐? 명명을 통해 의미를 부여받은 존재. 그리고 3년 그에게 의미 있는 존재가 되고 싶은 화자 나지. 그리고 서로에게 의미 있는 존재가 되고 싶은, 여기 줄 하나 빠졌다. 우리. 그 다음에 핵심 2. 인식의 주체가 확대되고 있지. 인식의 주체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나, 그, 그리고 우리로. 그 다음에 존재 의미는 처음에 의미 없는 존재는 몸짓에서, 그 다음에 의미 있는 존재 꽃, 그리고 서로에게 의미 있는 존재 눈짓으로, 이렇게 요것도 확대되고 있다. 몸짓, 꽃, 서로에게 의미 있는 존재 눈짓으로. 이 작품은 대상을 인식하는 과정에서 인식의 주체와 존재의 의미가 어떻게요? 점층적으로 확대하여 주제를 형성하고 있다. 자, 꽃의 상징적 의미는요, 구체적인 대상이 아닌 시인의 관념을 대변하는 추상적인 것을 구체적으로 표현한 거고, 명명행위를 통해 의미를 부여받은 존재이다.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